안녕하세요. 미래신경과 원장 오동호입니다. 어지럼증은 일상생활에서 흔하지만 참고 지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어지럼증이 심한 경우에는 균형 잡힌 보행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의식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반복되거나 지속되는 경우 정확한 원인에 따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은 어지럼증의 여러 가지 원인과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지럼증 환자들은 주위가 빙글빙글 돌거나 흔들리는 듯한 느낌을 호소하며 서 있거나 걸음을 걸을 때 균형을 잡기 어려워지고 때로는 의식을 잃기도 합니다. 울렁증이나 구토, 식은땀, 손발 저림이나 수족냉증, 두통과 무기력증, 피로감을 동반하고 불안감과 집중력 장애까지 다양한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어지럼증의 원인은 많지만 그 중에서도 중증 질환이 의심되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근력 저하, 언어장애, 두 개로 보이거나 한쪽이 안 보이는 시야장애, 저림증과 같은 감각 이상 등의 신경학적 이상 소견이나 증상을 보이는 경우, 고령, 음주, 흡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 인자를 갖는 경우, 또한 어지럼증이 재발하면서 점차적으로 심해지는 경우 중증 질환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어지럼증의 원인은 뇌혈관 질환, 파킨슨병, 치매 등 뇌신경계 질환, 이석증, 전정신경염, 메니에르병 등 말초신경성 질환, 편두통, 긴장성 두통 등의 두통 관련 질환, 빈혈, 저혈압, 심부정맥, 저혈당 등 무수히 많습니다. 진단을 위해서 필요한 검사로는 엠알아이, 엠알에이, 씨티 등 뇌신경계의 형태학적 검사와 뇌혈류 검사, 뇌파, 혈액검사, 전정신경 기능검사 등 기능적인 검사가 있습니다.
급성기 어지럼증 때 거동이 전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만 가급적 빨리 내원하셔서 원인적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약물 치료가 중요하지만 구토를 동반하거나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경구제와 함께 주사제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전정재활 운동을 가급적 빨리 시작하는 것이 회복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어지럼증이 오래 지속되거나 반복되는 경우에는 뇌신경계 질환, 전정신경 질환, 빈혈, 고혈압, 당뇨, 그리고 여러 가지 두통의 관련성에 대해 따져보아야 합니다. 만성 어지럼증은 상황에 따라 복합적인 원인이 작용하기 때문에 주치의의 지속적인 진찰과 진료가 중요하며 원인적인 약물치료와 함께 전정재활운동과 건강관리 등의 비약물적 치료가 중요합니다. 어지럼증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중증 질환을 막고 활력 있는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미래신경과 원장 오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